그 다음 리콜이 사실은 미국 누리꾼들 사이에서 상당히 격한 반응이 나온 리콜입니다. 2024년형 현대 산타페와 현대 산타페 하이브리드 에어백 결함으로 5만 대의 차량을 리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대댓글에 그런데 뭐 현대같이 바람 문제 아니면 절도당하는 차 만드는 게 습관인 애들은 뭐 더 그럴 거고 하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읽기 힘들 정도로 신랄하게 비아냥거리는 미국 네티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80대 할아버지들이 옆에 같이 데이트 나온 할머니들을 태우시고 옛날 캐딜락 싹 주차하신 다음에 차에서 내리십니다. 그러면은 베트남전 참전용사 모자 쓴 할아버지가 딱 내리시고 데이트 같이 온 할머님과 함께 식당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차에 인생을 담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밑돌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완전히 막 개판 5분 18초 전인 미국 대표 럭셔리 자동차 캐딜락 SRX 세차를 보여드리면서 이번 해에 미국에서 있었던 현대자동차의 주요 리콜들과 미국 네티즌들의 반응, 그리고 얼마 전까지 정말로 다 죽었다가 극적으로 살아난 캐딜락 자동차 브랜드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 등 흥미로운 주제로 영상을 꽉꽉 채웠습니다. 또 오늘은 차량 상태가 상당히 더러운 상태인 만큼 오랜만에 시트 뽑고 엔진룸까지 빠끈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차량이 깨끗해지는 과정에서 속이 뻥 뚫리는 시원함을 함께 느껴주시고 영상 마지막에 차주 반응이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말라규. 오늘 차량의 차주는 코시국 때 두 차례나 코로나에 걸렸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후에 만성적인 심장병이 생겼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호르몬 조절이 원활하게 되지 않고 체온 조절도 잘 되지 않아서 급격하게 살이 빠지고 찌는 현상이 생겼고, 어떨 때는 추워서 오한에 떨고 어떤 때는 더워서 땀이 비오듯 흐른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런 원인도 해결책도 모르는 병이 한꺼번에 갑자기 생겼고, 항상 건강하고 쾌활하던 성격이었지만 몸의 급격한 변화 때문에 우울증도 함께 왔다고 합니다. 정신과 전문의가 이런 상태로는 일을 할 수 없다는 소견을 냈고 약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일도 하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현재는 조금씩 마음 상태가 호전되고 몸이 변화에 조금씩 적응하게 되어서 한결 나아졌지만 이제서야 그간 돌아보지 못한 여러가지 헝클어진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첫걸음으로 차를 깨끗하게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에게 작업 의뢰를 하게 되었습니다. 불행은 뜻하지 않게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걸 극복하는 것과 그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많은 불행 중에서도 제 작업이 파이팅할 힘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은 AI 기술로 복잡한 영상 편집을 라면 끓이는 것보다 쉽게 도와주는 원더쉐어 Filmora에서 영상 제작을 도와주셨습니다. 혹시 직장 댕기면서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고 유튜브 잘 되면 이거 지긋지긋한 직장 때려치운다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짜투리 시간에 영상을 만들어서 부업을 해보고 싶은 분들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잘 한번 들어보이소. 얼마 전에 출시된 Filmora 14에는 여러가지 새로운 AI 기술이 있는데 실제로 제 개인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Filmora는 AI 텍스트 인식 기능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에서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를 텍스트로 변환을 시켜주는데 녹화 버튼 누르고 이제 뜸을 들인 부분이나 말이 비는 곳을 자동으로 컷 편집을 해줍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타격감 있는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에서 걸어서 10분 거리에 새로 KFC가 생겼었습니다.
막 엄청 간단하죠? 뿐만 아니고 자막도 이렇게 아주 깔쌈하게 간단하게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에서 걸어서 10분 거리에 새로 KFC가 생겼었습니다.
또 영상 만들 때 배경음이나 효과음 이거 저작권 때문에 엄청 신경 거슬리거든요. Filmora 14는 내가 원하는 분위기의 음악을 AI 기술로 그 자리에서 바로 작곡을 해줍니다. 음악을 영상 초반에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아니, 미국은 차도 크고 사람도 크고 막 방댕이도 이만하고 KFC 치킨 크기가 한국보다 작을지는 내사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영상에 나오는 사람의 얼굴을 AI가 인식해서 자동으로 모자이크 처리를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걸어서 10분 거리에 새로 KFC가 생겼었습니다.
클릭 단 몇 방으로 모자이크가 완벽하게 바뀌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엄청 신통방통한 기능이 제가 찍어놓은 기존 유튜브 영상을 AI 기능을 이용해서 숏폼 영상으로 제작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냥 완성된 영상을 drag and drop 해가지고 업로드만 해도 AI가 알아서 짱구를 굴린 다음에 제작된 숏폼 영상들을 뱉어냅니다. 이렇게 AI가 만들어낸 영상을 살짝살짝 편집해서 영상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어린 치킨 할배는 철이 빨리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Filmora 14의 AI 기술로 영상도 쉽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제는 뭐 나는 유튜브 하고 싶은데 영상 편집하는 게 어려워서 못하겠다 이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제가 걸어놓은 링크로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 중에 먼저 2024년에 실시된 주요 현대차 리콜들과 미국 네티즌들의 반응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최근 리콜 사항을 전해드리면은 10월 22일에 Car and Driver에서 수소가스 배출로 인해서 미국에서 판매된 거의 모든 현대 넥소를 리콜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리콜 대상은 1545대, 그러니까 지금까지 판매된 수소차 거의 대부분에 해당되는 숫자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이 수소차에는 열 활성화 압력 완화 장치가 있답니다. 근데 수소 연료 탱크가 이제 과열이 되면은 이게 압력도 높아지니까 수소 가스를 대기로 살살 배출되도록 하는 게 이 열 활성화 압력 완화 장치입니다. 그런데 이게 골 때리는 게 이게 유리 전구처럼 생겼고 이게 탱크가 특정 온도에 이렇게 도달하게 되면은 이게 뽀사짐과 동시에 수소 가스를 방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가스를 방출시켜 가지고 연료 탱크 압력을 안전하게 유지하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답니다. 그런데 미국 도로안전교통국에 따르면은 유리의 균열이 온도에 도달하기도 전에 파손이 돼가지고 차가 정상적으로 운행되는 와중에도 이렇게 수소가스를 배출할 수 있다고 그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스가 배출될 때 주변에서 막 춥다고 담배 한 대 풀라고 담배불을 팍 해보면은 막 절단 날 수가 있다 합니다. 그런 화재 위험 때문에 리콜 서비스로 이 압력 완화 장치를 교체하기 전에는 야외에 이렇게 주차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현대는 유리 전구를 금속으로 교체할 예정이고 2024년 5월부터 출시되는 넥소 자동차에는 이미 새로운 장치가 설치되어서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미국인들은 아니, 나는 지난 5년간에 수소차를 살 만큼 간 큰 사람이 1,500명이 넘는다는 게 더 놀라운데, 아니 압력 안전장치를 유리로 만든다고? 최악의 조건에서 테스트도 안 해본 거임? 이라는 반응입니다. 그러면 이 수소차 리콜 이외에 현대자동차가 고객의 안전을 위해서 2024년 한 해 어떤 리콜을 미국 소비자들에게 제공했는지 짜잘한 거 말고 굵직굵직한 걸로 여러분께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도로안전국 보고에 따르면은 2024년 5월에 2024년형 엘란트라, 코나, 베뉴 총 13,000대의 배기가스 재순환 시스템 결함이 있다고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배기가스 재순환 시스템이 결함이 있으면은 자칫하면은 이 주행 중에 시동이 꺼질 수가 있답니다. 그러면은 고마 뒤에서 오는 차가 받아버리는 충돌 위험이 있기 때문에 현대에서 무상으로 배기가스 재순환 시스템을 교체해주는 리콜을 실시했습니다. 그 다음 리콜이 사실은 미국 누리꾼들 사이에서 상당히 격한 반응이 나온 리콜입니다.
2024년형 현대 산타페와 현대 산타페 하이브리드 에어백 결함으로 5만 대의 차량을 리콜했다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은 이 에어백이 딱 차를 몰고 가다가 이제 박았을 때 작동이 되지 않거나 충돌도 없이 갑자기 에어백이 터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 문제는 뭐 한국에서 4월에 처음 제기가 되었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는 결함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미 뭐 산타페 그 차주분들은 한국에서 리콜을 받고 안전하게 타고 계시겠습니다. 이에 미국 네티즌들은 현대 새 산타페는 랜드로버 디자인이랑 퀄리티 둘 다 동시에 제공해주네. 딱 꼬라지를 보니까 이번에 새 산타페는 고장과 고장의 연속이겠다. 그리고 그 대댓글에 아니, 현대뿐만 아니고 원래 새 디자인 첫해 상품은 어느 회사 제품이고 그러는 게 정석 아니냐. 그런데 뭐 현대같이 발화 문제 아니면 절도당하는 차 만드는 게 습관인 애들은 뭐 더 그럴 거고 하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읽기 힘들 정도로 신랄하게 비아냥거리는 미국 네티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다음으로는 2024년형 제네시스 GV70 15,000대를 대상으로 변속기 결함 리콜을 실시했습니다. 이 커넥터 내부에 물이 새어 들어가면은 변속기가 주차 상태에서 중립 기어로 예상치 못하게 전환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는 주차를 걸어놨는데 차가 지 혼자 슬슬 기어다닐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커넥터를 수리하거나 내부 배선을 무상으로 교체해주는 리콜을 실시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화재 위험으로 인해서 약 9만 대를 리콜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화면과 같습니다. 이에 미국 도로교통안전국 보고에 따르면은 시동장치에 이렇게 물이 들어가면은 전기 합선이 발생할 수가 있고, 이러면은 주차를 박아놓거나 주행 중에도 엔진룸 화재로 이어질 수 있다고 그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2017년 9월부터 2023년 7월까지 12건의 관련 문제가 확인되지만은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다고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차주들은 리콜 서비스가 완벽하게 끝날 때까지 실외나 구조물에서 떨어져서 주차를 하라고 그렇게 당국은 전합니다. 여기까지가 2024년에 미국에서 진행된 현대자동차 주요 리콜 현황 말씀드렸습니다. 최근 자동차 업계에서 결함이나 생산 절차에 대한 하자를 숨기는 회사들이 많은데, 그래도 현대는 생산 과정에서 있었던 결함들을 숨기지 않고 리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인상이 깊었습니다. 이 한국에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당연히 리콜 조치가 되었겠지만은 혹시나 모르고 계셨던 해당 모델 차주분들은 리콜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밑돌쇠가 말아드리는 브랜드 이야기. 오늘은 미국 대표 럭셔리 자동차 브랜드 캐딜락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과거 미국에서 캐딜락을 몰고 댕긴다는 것은 성공의 상징이자 지위를 대변하는 자동차였습니다. 여기서 과거라는 말과 였습니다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사실 1980년대 최전성기 시절에 미국에서 판매된 고급차 3분의 1이 캐딜락이었을 정도로 찬란하게 빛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고급차를 비롯해서 급기야 전기차들까지 지금은 선택지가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다른 경쟁사에 완전히 밀려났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캐딜락은 미국 최고의 럭셔리 차가 되었고 어떻게 나락을 가게 되었으며 어떻게 아직까지 살아남았는지 제가 시원하게 먼저 말아드려 보면은 일단 역사를 한번 짚어보고 가야 됩니다. 캐딜락은 1900년대 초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게 상당히 흥미로운 게 뭐냐면은 원래 포드 자동차 있지 않습니까? 포드의 창립자 헨리 포드 형님이 당시에 투자자들하고 분쟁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이게 어떤 분쟁이었냐면은 포드 형님이 배당금 배분에 상당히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포드 형님은 배당금 못 줘! 안 돼! 바꿔줄 생각 없어! 돌아가! 마인드였어가지고 투자자들하고 척을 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양반이 좀 옛날 마인드에 고집이 워낙 세가지고 재무감사라든지 뭐 신기술 도입이라든지 이런 신식 경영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했어요. 그래가지고 투자자들하고 막 맨날 첫날 대판 싸우니까 회사를 박차고 나갑니다. 그러고 포드 형님이 나가신 다음에 남은 시설이나 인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투자자들이 이거를 팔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팔려면은 적정 가격을 매겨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장 가치를 매기려고 엔지니어 양반 한 명을 데려옵니다. 그 양반 이름이 릴랜드라는 양반인데 릴랜드 이 양반이 남은 시설하고 남은 직원들을 이리저리 살피는데 이 쓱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까 어? 이거 의외로 포드 형님이 알맹이를 많이 남기고 갔네 싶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새로 회사를 차려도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남은 재료 다 때려박고 끓였는데 맛이 기가 막힌 부대찌개처럼 남은 시설과 직원들을 모아서 탄생한 게 바로 캐딜락입니다. 그래서 초기 캐딜락 차를 보면은 포드에서 만든 차량하고 비슷해가지고 자칫 짝퉁 포지션이라고 평가절하를 받을 수 있으니까 릴랜드 이 양반은 포드 흔적 지우기에 상당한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독자적으로 브랜드를 발전시키다가 당시 자동차 업계에서 몸집을 키우고 체급을 올리고 싶어하던 GM사 눈에 띄게 됩니다. 그리고 GM 산하로 인수됩니다. 그러니까 GM 품 안에서 안정적으로 실험적인 기술들을 개발하는데 그때 나온 게 실내 공간 밀폐 기술을 상용화시킨 게 바로 캐딜락이고, 버튼을 눌러가지고 엔진 시동을 걸 수 있는 기술도 캐딜락이 뽑아냈을 정도로 사실 지금은 당연히 여겨지는 기초 핵심 기술들을 많이 뱉어낸 게 바로 그 시절 캐딜락입니다. 당시 캐딜락은 혁신적인 자동차 브랜드라는 칭호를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30년대에 2차 세계대전이 터집니다. 원래 이런 큰 전쟁이 나면은 이런 중공업 공장들은 애드온 달고 탱크 뽑는 무기공장 팩토리로 전환되는데 캐딜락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전쟁 중에 탱크와 항공기 엔진을 생산하게 됩니다. 물론 그 기간 동안 자동차 생산량은 줄어들었지만 탱크와 항공기 엔진을 만들면서 여러가지 영감을 받았는지 전쟁 후에 상당한 기술 발전을 이룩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게 캐딜락 특유의 이 빡센 앞범퍼와 떡대가 우람한 차체나 아름다운 뒷선은 당대 럭셔리 자동차 디자인의 표준이라고 불릴 정도로 상징적입니다. 이 전쟁 후에 산업이 발달하니까 동시에 미국인들 지갑도 상당히 두꺼워졌습니다. 그리고 눈에 띈 게 캐딜락을 타고 다니는 스포츠스타 대통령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대중들은 그런 성공한 양반들이 풍기는 진한 성공의 냄새에 도취되어 가지고 많은 미국인들이 돈 좀 만지기 시작하면은 과시의 수단으로 캐딜락을 뽑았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옛날 캐딜락 있지 않습니까? 이거 실제로 보면은 지금 봐도 정말 멋지거든요. 이거를 미국에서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가끔씩 미국 시골이나 외진 곳에 있는 그 오래된 뷔페 형식의 그 식당이 있습니다. Chuck-A-Rama 아니면은 골든 코랄이라든지 그런 오래된 뷔페식 그 체인점이 있거든요. 거기는 주로 나이 지극하신 분들이 점심 특선 잡수로 자주 오시는 곳인데 여기 주차장에 보면은 캐딜락이 자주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80대 연세 지극하신 분들도 사랑을 하시고 연애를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80대 할아버지들이 옆에 같이 데이트 나온 할머니들을 태우시고 옛날 캐딜락 싹 주차하신 다음에 차에서 내리십니다. 그러면은 베트남전 참전용사 모자 쓴 할아버지가 딱 내리시고 데이트 같이 온 할머님과 함께 식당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캐딜락의 성공은 70년대까지 쭉쭉 이어갑니다. 그런데 미국 자동차 역사를 설명할 때 빠지지 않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오일 쇼크입니다. 오일 쇼크 이전에는 큰 게 장땡이지 라는 미국인들의 인식이 오일 쇼크발 경기 침체로 지갑이 후달리기 시작하니까 기름 줄줄 새는 미국식 큰 차를 몰고 다니기가 이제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미국인들이 지구 반대편 아시아에서 수입된 작고 경제적인 차에 눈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작고 연비 좋은 차를 타는 것도 그리 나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서 미국 사람들이 경기 침체에서 빠져나오면서 다시 럭셔리 브랜드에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럭셔리 하면은 떡대가 큰 미국식 차를 타왔는데 그런 떡대가 큰 미국식 차는 힘은 좋지만은 보트 같이 이제 묵직하고 둔탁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오일 쇼크 때 미국인들이 일본식 소형차를 한번 타보니까 이거 크기는 작은데 와, 막 운전하는 맛이 괜찮은 겁니다. 코너도 잘 돌아가고 빠르고 뭐 괜찮은 겁니다. 그러니까 오일 쇼크를 경험하면서 다른 건 몰라도 자동차에 있어서는 크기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그 맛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소형 럭셔리 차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아니 독일산 소형차는 일본 소형차의 상위 호환 버전이라는 그 맛을 알게 되었고, 이제 돈 좀 있는 미국 사람들은 BMW, Mercedes-Benz, Porsche 같은 독일 차를 사는 겁니다. 이 모든 시장의 2단 옆차기를 가만히 지켜보던 캐딜락은 살아남기 위해서 뭔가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대한 좌충수를 놓게 됩니다. 당시 추세가 일본산 소형 자동차, 독일산 소형 럭셔리 자동차다 보니까 캐딜락 야들도 얼추 분위기를 맞춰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원래는 큰 떡대에 빡세고 우람함이 특징이었던 고중량 저반복층 캐딜락도 차량 크기를 줄이고 연비 효율을 높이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합니다. 이게 뭔 짓이냐면은 제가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여러분들 The Rock 알죠? 드웨인 존슨. 이 양반이 만약에 연기 변신을 위해서 근육 다 빼고 멸치로 등장해서 영화를 찍는데, 드웨인 존슨은요, 연기를 개떡같이 못합니다. 화난 표정, 슬픈 표정, 문지방에 발찡긴 표정 전부 다 똑같습니다. 원래 근육으로 배역을 받아먹는 인간이 이제는 근육이 없고 연기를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낙동강 오리알이 되겠죠? 캐딜락이 딱 그렇습니다. 기존의 캐딜락의 특징을 전부 다 빼뿌고 차를 만들어 보니까 실제로 GM사의 보급형 브랜드인 쉐보레 라인 자동차랑 너무 비슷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쉐보레 차의 마크만 바꾸고 돈은 돈대로 더 받는 식의 꼴이 돼버리는 겁니다. 대표적인 예가 시메론이라는 자동차인데, 아니 솔직히 제 눈에는 보급형 쉐보레 거가 더 새끈하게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안 그렇습니까? 아무튼 안타깝게도 캐딜락이 1980년대에 럭셔리 자동차 시장 점유율 30% 초반대를 꽉 잡고 있었는데 90년대 들어와서는 20% 초반대까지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는 젊은 세대들은 캐딜락 쳐다도 안 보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다가 1990년대 후반에 다시 미국 경제가 좋아지니까 사람들이 다시 큰 차에 눈을 돌리기 시작하는데, 때문에 SUV 시장도 상당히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 속에 완전히 소멸 위기에 처한 캐딜락의 호흡기를 꼽는 모델 하나가 탄생합니다. 1999년 밀레니엄 직전에 출시된 에스컬레이드입니다. 에스컬레이드가 출시된 후에 이 차는 돈 자랑, 언니 자랑의 힙합 문화와 그야말로 찰떡궁합이었습니다. 그래서 흑인 래퍼들이 성공하면 지르는 차가 바로 이 에스컬레이드일 정도로 그 특유의 웅장한 떡대는 과시용으로 정말 최고였습니다. 과시하는 것을 좋아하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다시 캐딜락은 영광의 맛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의 여파로 2009년에 GM이 파산하게 됩니다. GM 파산 당시에 여러 개의 산하 브랜드들이 줄줄이 날아갔지만은 그 와중에도 캐딜락은 살아남았습니다. 근데 말 그대로 목숨만 부지했지 그 후로 새 모델을 이것저것 출시하지만은 결함과 결함의 흑역사만 남기고 단종되는 수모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캐딜락이 이렇게 고전을 하고 있지만은 어떻게 아직까지 살아있는가? 그 이유는 바로 중국입니다. 2010년대 들어와가지고 중국의 경제 성장이 엄청나게 빨리 진행됐고 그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부자들이 생겨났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미국의 예에서 봤듯이 에스컬레이드가 과시용으로 정말 딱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도 상당한 인기를 끌게 된 겁니다. 사실 캐딜락 저그 입장에서는 아니 이건 뭐 미국에서 뭘 해도 좋은 소리 못 들으니까 중국 시장에 상당한 공을 들였는데 그게 먹게 된 겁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중국 시장에서 사업을 더 확장하겠다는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과연 최근에 상당한 궤도에 올라온 중국 럭셔리 자동차 회사들과 다이다이를 깼을 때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상당히 궁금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캐딜락 자동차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들려드리다 보니까 오늘 작업도 마무리되어 갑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작업 결과 차주 반응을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작업 결과 함께 보시겠습니다.
Oh, it's shiny.
Yeah, come check it out. Check it out.
<laughs> I don't think I've ever seen any of my cars this clean.
Yeah, she's been so excited to see it. It's so cool.
It literally sparkles.
Yeah, I hope you like it.
Oh my
Yeah, dude, you did a great.
Thank you.
<laughs>
god. <laughs>
Yeah, go around.
Even the mats. The mats were bad.
<laughs> Yeah. Yeah, I extract everything.
<laughs> The wheels.
Yeah. You like it?
The wheels look so nice.
Not too bad, isn't it? <laughs> Yeah.
Like in there?
It was like some black thing was like caked up.
Oh, I know. So my mom had the car before me, and it was kind of already grody.
Uh-huh.
She gets like, you know, the soda cups?
Yeah.
She'll just leave them in there and it'll leak through.
Uh-huh.
You're like, "It wasn't
Oh, okay.
And then when I got it, I just never even cleaned it and then just
all my fault." <laughs>
Yeah.
progressively made it worse.
Okay.
So just everything built up.
Yeah. Okay, drive safe, okay? <laughs> Yeah, cool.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저띠떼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